중단원 평가 여러 가지 방정식과 부등식 녹화합니다. 자, 약속대로 짝수번 녹화하고요. 여러분들은 홀수번 풀어보다가 질문거리 있으면 연락 주시면 따로 따로 녹화해서 또 넣도록 하겠습니다. 2번입니다. 4차 방정식 실근 중 무리수인 두 근의 곱은 인수분해 해봐야 되죠. 조립제법이 제일 낫다 그랬죠? 1, 1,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 2 이렇네요. 자, 인수분해 하는데 다 더하면 0이 되지는 않죠. 근데 건너 더한 거 1하고 마이너스 5하고 2 더하면 마이너스 2죠. 근데 1하고 마이너스 3 더하면 마이너스 2죠. 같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로 가능하겠어요. 1 마이너스 1, 0, 0 마이너스 5, 5, 2 마이너스 2, 0 되게요. 또 되는지 한번 보죠. 얘는 또 되려면 어떡하라고요? 맨 뒤에 수의 약수들 중에 되느냐 되는지 확인해 보자고요. 2 넣어보면 1, 2, 2, 2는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0 그렇네요. 그죠? 그럼 위에 있는 식은 x 플러스 1 하나, x 마이너스 2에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은 0이요. 지금 실근 두 개, 여기는 이제 무리근이 아니죠. 이쪽이 무리근이겠죠. 이쪽에 뒤에 있는 요 부분. 두 무리수의 곱은 얼마예요? 여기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인 거고, 이거 왜 이래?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1인 거죠. 마이너스 1이 답이 되겠죠. 네. 자, 4번으로 갔습니다. 방정식 이것의 모든 근이 방정식 이것의 모든 근과 일치한다. 그 얘기는 이 밑에 있는 식 요거 보면 이 1, 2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나요? 그러면 x 마이너스 1이랑 x 플러스 2는 0으로 인수분해가 되는데 근이 마이너스 1하고 1하고 마이너스 2란 얘기는 위에 있는 식도 그거 두 개만 근이란 얘기잖아요. 결론적으로 바라보면 x 세제곱 플러스 a의 x제곱 플러스 b의 x 플러스 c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 x 플러스 2 이거든지 아니면 x 마이너스 1은 한 개인데 x 플러스 2가 두 개인 제곱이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얘기거든요. 그런가요? 근데 이 위에 있는 이쪽 거를 전개를 해보면 상수항이 뭐가 나오죠? 다 전개하면 상수항이 2가 나와요. 그죠? 근데 이걸 전개하면 상수항이 마이너스 4가 나오죠. 그쵸? 근데 여기 C 상수항이 0보다 크다고 그랬거든요. 그럼 안 되죠? 그럼 밑에 건 안 되는 거죠. 위에 거가 되는 거죠. 위에 거요.
그죠? 그럼 결론적으로 따져보면 위에 있는 식이에요. 그러면 주어진 식에서 x 이거를 이거로 나눈 몫을, 주어진 3차식을 2차식으로 나눈 몫을 구하랬잖아요. 몫. 그럼 몫이 뭐죠? 지금 이게 x 세제곱 플러스 a의 x제곱 플러스 b의 x 플러스 c는 주어진 식 x 마이너스 1 하나 x 플러스 2 하나 나누고 x 마이너스 1이 하나 더 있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이게 qx인 거예요. 그죠? 그쵸? 그러면 q에 100 집어넣으면 99가 답이 되겠죠? 3번입니다. 6번 문제는 좀 쉽네요. 그죠? 가로 모든 변의 길이가 x cm인 정육면체인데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는 각각 2cm, 1cm 줄이고, 그러면 x 빼기 2하고 x 빼기 1 그렇고, 그 다음에 높이는 2cm 늘려서 x 플러스 2 해가지고 이게 10이 됐다는 거죠. 그죠? 뭐 전개하고 인수분해해도 되는데 인수분해 하는 것보다 이제 이런 방법도 괜찮아요. 여기 보면 이게 제일 크죠? 이게 제일 크고 두 번째, 세 번째. 10이라는 수를 인수를 해보면 1 곱하기 2 곱하기 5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에 5 주고 여기에 2 주고 여기 1 주면 어떨까? 그럼 x는 3인 게 나오겠죠. 이렇게 하면 좀 빠를 수도 있어요. 눈치 빠른 사람들. 아니면 전개해야 됩니다. 전개해 보겠습니다. X 먼저 저렇게 하면 x제곱 마이너스 4에다가 x 마이너스 1 곱한 거. 그러면 얘를 전개하면 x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인데 이게 10인 거예요. 그죠? 그럼 얘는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6은 0이 되겠죠. 얘 인수분해하려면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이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좋죠? 다 더하면 0 되는 거 아니죠? 뭐 이상한가요? 다 더해도 0이 되지 않고 건너 건너 더한 것도 같지 않아요. 그럼 뭐가 가능하죠? 2나 3 해봐야죠. 밑에 끝에 있는 6의 약수들 중에. 그죠? 2 넣어보면 되나요? 2 넣어보면 1, 2, 1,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안 되네요. 그죠? 그러면 여기를 지우고 다시 3 넣어보면 3 넣어보면 1, 3, 2, 2, 3은 6. 그러면 2, 2, 3은 2 되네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게 x-3 하나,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2는 0이 되니까 이쪽 뒤에 얘기는 허근만 있습니다. 실근 없죠? 알죠? 판별식 써보면. 그래서 x는 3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번 문제를 풀으려면 집어넣고 정리해서 판별식이 0이다 뭐 이래도 되죠. 근데 선생님이 이제 가끔 지금 막 떠오르는 생각인데요. 위에 있는 건 직선의 식이죠. 오직 한 쌍의 실수인 해를 가질 때, 그렇다는 얘기는 위에 있는 건 직선이고요. 밑에 있는 건 원이거든요. 그럼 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관계를 이용할 수도 있죠. 중심에서. 중심 0,0에서부터 직선 x-2y-3은 0까지의 거리가 반지름하고 같아지면 되는 거죠. 그죠? 거리를 구하면 거리 d는 얼마 나와요? 거리 d는 루트의 1, 그냥 5 씁시다. 5 써도 되죠? 1 더하기 4니까. 그 다음에 절대값에 마이너스 3이라 여기는 루트 5분의, 아유, 왜 이렇게 쓰죠? 여기가 루트 5분의 3이 나와요. 그죠? 근데 a는 뭐죠, 지금? 이거의 제곱이어야 합니다. 그쵸? 이거의 제곱이요. A는 거리 d의 제곱이라 5분의 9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도 돼요. 자, 10번으로 왔습니다. 연립방정식 이것을 만족시키는, 아이쿠, 수업 시작 치는 종이, 시작하는 종이 쳐가지고요. 잠깐 껐다 켰어요. 자, 연립방 이것을 만족시키는 xy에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a의 최대값은 얼마냐? 어떻게 하면 되죠? 집어넣죠, 뭐. Y는 4-x를 1로 집어넣어요. 그럼 x에 4-x 곱한 거는 a인데요. 넘기고 전개하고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는 0이에요. 얘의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근데 판별식 d는 b제곱 4, 4, 16 마이너스 4의 a의 c요. 나누면 a가 작거나 같은데 4가 되면 되나요? 그래요? 그래서 최대값은 4가 되겠죠. 제일 큰 거 4니까. 그죠? 자, 12번입니다. 이것이 해가 이거래요. 상수 A값 구하래요. 그럼 그냥 풀면 되죠, 뭐. 위에 있는 식을 정리하니까 x가 작거나 같은데 a 더하기 1 이래요. 밑에 있는 식 정리하니까 여기는 뭐죠? 1로 넘겨서 2x가 오른쪽으로 넘겨서 큰데 마이너스 3 되나요? 얘는 큰데 x만 남기면 마이너스 2분의 3인 거죠. 결론적으로 x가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크고 a 더하기 1보다는 작거나 같아라 뭐 이런 건데, 그럼 a 더하기 1이 3이란 뜻이죠. 그쵸? A는 2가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14번은 좀 너무 많이 쉬운데 인수분해만 하면 되죠. 1, 4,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x는 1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아우, <gasps> 잘못 썼습니다. 미안합니다. X는 마이너스 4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거나 같죠. 그쵸? 그럼 이 사이에 만족시키는 정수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0, 1. 몇 개 안 되니까 이게 셌어요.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원래 셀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1 빼기 마이너스 4 더하기 1 하면 개수가 됩니다. 그죠? 그래요? 그래서 6개가 나오죠? 6개 해야 됩니다. 자, 16번으로 왔어요. 2차 부등식 이것의 해가 2뿐일 때 상수 A, B, C의 부호를 나타낸 것은 2뿐이다. 그럼 저거의 그림이 16번 이거의 그림이 y는 a의 x제곱 플러스 b의 x 플러스 c의 그림이 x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x축이에요. 여기쯤 어디에 2가 있어서 만약에 이렇게 생겨진 그림이라고 치면, 이렇게 생겨진 그림이라고 치면 이거는 a의 x제곱 플러스 b의 x 플러스 c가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뭐가 돼요? 모든 실수가 돼버리죠. 이러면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x 이렇게 놓고 x축이 여기 있을 때 여기 2가 있으면 이렇게 생겨져야 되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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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져야 돼요. 그죠? y축은 물론 여기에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따지면 위로 볼록이니까 a는 0보다 작아야 되고요. C도 0보다 작아야 되고요. 이런 것도 둘 다 있나요? A도 0보다 작고 C도 0보다 작은 거. 2번밖에 없나요? 2번밖에 없네요. 그죠? 이거는 답이 잘못 나왔네. 이렇게 따지면. 그죠? 이제 B의 부호까지 계산을 해야 될 상황이면 여기 요 자리가 뭐예요? A 꺼내고 x제곱 플러스 a분의 b의 x 여기 플러스 여기 절반의 제곱이니까 4의 a 제곱분의 b의 제곱이 붙어서 실은 요 자리가 결국은 요게 아이고 이게 애매하냐. 마이너스 2a분의 b예요. 근데 이게 양수여야 되는 거잖아요. A가 음수니까 b는 양수여야겠죠. B는 양수인 게 맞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18번으로 왔습니다. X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을 때 2차 부등식 이것이 항상 성립할 때 실수 k의 최소값은 얼마냐? 그럼 넘기고 보죠. 넘기고 보면 여기가 이거 넘겨서 정리한 식을 보면 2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k 이렇거든요. 이걸 f의 x라고 치면, 그죠? 얘가 마이너스 1, x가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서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되죠. 얘의 그림을 보자고요. 그럼 얘의 그림은 이런 식일 거예요. 이런 식, 그죠? 이런 식일 건데 x축을 좀 그리기가 이게 k 때문에 이제 그리기가 애매하긴 한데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마이너스 1쯤 집어넣으면 이 그림을 보면 이게 2를 꺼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절반의 제곱 4분의 1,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 플러스 1 플러스 1, 아, 1 마이너스 k여서요. 미안해요. 여기가 마이너스 k여서요. 여기가 정리하면 2배의 x 마이너스 2분의 1 통째로 제곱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k거든요. 꼭지점 좌표가 2분의 1, 2분의 1 마이너스 k 이런 거잖아요. 꼭지점 요 자리가. 근데 꼭지점을 잘 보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끼어 있어요. x좌표가. 그죠? 그럼 이때가 최소값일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2분의 1, 아, 미안해요. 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그러니까 x축, 이렇게 x축이 위에 있어야 되는데 최대값인 자리는 어딜까요? 그럼 최대값인 자리. 2분의 1이 이 자리에 있으면 최대값은 여기 마이너스 1일 때 있을 것 같아요. 그죠? 1일 때는 여기 2분의 1하고 1 사이는 가깝고, 여기 요 정도 그래프가 지금 요렇게 그려지는 식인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최대값은 여기에 있죠. 이게 x축보다 밑에 있으면 되죠. 최대일 때는 얼마? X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럼 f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보면 2 플러스 2 플러스 1 마이너스 k인데 얘가 0보다 작거나 같기만 하면 나머지는 다 0보다 작거나 같겠죠. 이게 최대값이니까. 그쵸? 그래서 k의 값은 크거나 같은데 5예요. 그죠? 최소값은 5가 돼야 맞겠죠? 너무 어려운가요? 자, 이제 20번으로 왔습니다. 다음 중 연립부등식 이것 해가 될 수 없는 것은 이거 인수분해 해야죠. 뭐 위에 거 1, 4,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그럼 위에 있는 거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다. 밑에 거는요. 1, 3, 1, 2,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이런가요? 너무 빠른가요? 그래서 밑에 거는 x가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1이 여기 있고 여기 3분의 2가 있고 큰 것보다 크거나 같던지 또는 x가 작은 작거나 같죠? 뭐 인수분해만 할 줄 알면 뭐, 그죠? 여기 마이너스 1이 있고 여기쯤 어디에 3분의 2가 있으면 여기쯤 어디에 4가 있어서 이렇게 요렇게 하나, 그죠? 얘는 이렇게 요렇게 하나랑 이렇게 하나랑. 그럼 여기도 가능하고 요거 한 개 가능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1 가능하죠? 0은 되나요? 0은 안 되네요. 그죠? 1 여기 있죠. 1은 여기 있고 2도 여기 있고 3도 여기 있고. 그럼 답은 0이 돼. 이거 아니고 0이죠. 0. 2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22번이 있습니다.
2차 x에 대한 2차 방정식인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부호가 다르대요. 그러면 y축이 이렇게 있고 x축이 뭐 이렇게 있는데 근이 이런 식으로 있다는 거죠. 이렇게, 아니요, 잠깐만요. 근데 음수인 근의 절대값이 양수인 근보다 크대요. 그러면 요렇게 요런 식인가요? 여기가 이게 더 먼 거죠. 여기도 더 멀어요. 여기는 가깝고. 그죠? 여기를 알파, 여기를 베타라고 치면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를 하면 0보다 작아야 돼요. 그죠? 그래야 맞죠? 두 근의 합은 뭔데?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인데요. 그죠? 두 근의 곱은요. 두 근의 곱은 뭐죠 지금? 마이너스 a 플러스 2인데 이것도 0보다 작아야 돼요. 둘이 부호가 다르니까. 그쵸? 이거 두 개 풀으라는 거죠. 그럼 여기 풀면 뭐 위에 있는 식은 a의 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를 풀면 돼요. 1, 4 마이너스 마이너스 1하고 4하고 a가 큰 것보다 크거나 또는 a가 작은 거 작죠. 두 번째 식은요. A가 넘어가서 a가 큰데 2인가요? 그렇죠? 그러면 따져보면 여기 1이 있고 여기 2가 있고 여기 4가 있다고 치면 그러면 뭐 이렇게 포함 안 되고 이렇게 가고 여기는 이게 포함 안 되고 이렇게 가는데 얘는 포함돼서 이렇게 가는 쪽이면 이쪽이죠. 따라서 a는 4보다 크다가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1번이네요. 자, 24번 마지막 문제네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AC도 그렇고 BC도 그렇고 둘 다 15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ABC가 있는데 B변 AB 위의 한 점 P에서 B변 BC랑 AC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Q하고 R이라고 할 때 직사각형 PQCR의 넓이는 두 삼각형 APR이랑 PBQ보다 각각의 넓이보다 크대요. QC의 길이를 A라고 할 때 자연수 A의 값의 합을 구해봐라. 여기 QC의 길이를 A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BQ의 길이는 15-A인가요? 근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 PQ의 길이 얘도 15-A예요. 근데 이게 A면 여기 QC가 A면요. PR도 A예요. 그죠? 그럼 AR도 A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삼각형 APQ의 넓이는 뭐가 되죠? 이거는 넓이가 뭐가 돼요? APQ는 2분의 1 A제곱인가요? 그죠? 이것보다 뭐가 크대요?
15-a에다가 a를 곱한 게 더 크대요. 그죠? 그 얘기죠? 맞나요? 다시 삼각형 PBQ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2분의 1 곱하기 15-a의 제곱인 거죠? 이것보다 뭐가 크다고요? 15-a의 a 곱한 게 더 크다고요. 그런 얘기죠. 그럼 여기서 정리하면 AA 지워지고 2 곱하면 여긴 a 하나 남고 여기는 뭐가 되죠? 큰데 30 마이너스 2a인가요? 그럼 넘기면 a는 10보다 작겠네요. 그죠? 너무 빠른가요 혹시? 여기는요. 15-a가 양변에 제가 하나씩 지워버리고요. 어차피 양수니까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2 곱해버리면 좌변에는 15-a가 남고 우변에는요. 우변에는 2a가 남죠. 그럼 넘겨 정리하면 3a가 15보다니까 a는 5보다 커져요. 그러니까 a는 5보다 크고 10보다 작다가 나오네요. 그죠? 이걸 만족하는 건 6하고 7하고 8하고 9가 자연수들인가요? 다 더하면 얼마죠? 15, 15? 다 더하면 30이 나오죠. 아, 15, 15는 6하고 9 더하면 15고 7하고 8 더하면 15고 그 둘 다 더하면 30이라는 얘기죠. 답은 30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30분 안 넘기려고 참 애쓰는데 지금 20분도 채 안 넘었네요. 중간중간에 혹시 여러분들 그 질문하는 거 있으면 다시 끼워서 넣을게요. 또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